경주 감포에 청년들이 북적거리고 있습니다. 감포 지역 특산품 가자미를 주제로 가자미 청년마을이 조성 중인데요.
다른 지역에서 온 청년들이 가자미 여행사 프로그램 기획을 위해 지역 곳곳을 누비고 다니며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른 지역에서 온 청년들이 경주 감포읍 전촌항을 찾았습니다. 청년들은 가자미 여행사의 골목 여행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전촌항 어촌계장과 주민들을 만나 지역의 이야기를 직접 듣습니다. 제주 해녀와 감포 해녀의 차이, 경북 해녀 학교 등 골목 여행에 접목할 다양한 질문과 답변이 오갑니다. 제주에서 온 청년은 새로운 지역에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기 위해 경주 가자미 여행사 기획에 참여했습니다.
서울 사람이고요. 제주도에서 칠 년을 이제 근무를 하면서 생활을 하다가 이제 퇴사를 앞두고 이제 감포의 이런 가자미 마을을 알게 돼서 넘어온 계기가 되었고요. 골목골목을 투어할 수 있는 여행 상품 프로그램을 같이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경주 감포읍에는 대표 특산품인 가자미를 중심으로 한 청년마을 조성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역 청년단체가 행정안전부 주관 청년마을 만들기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본격적으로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지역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는 청년들에게 활동 공간과 주거 기반을 지원해 청년 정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농촌 살기 프로그램 가자미 식탁과 가자미 식당을 운영했고, 올해는 가자미 여행사를 통해 감포읍 관광자원을 여행 상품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우리 지역 청년들의 유출을 방지하고 해파랑길, 가자미 축제 등 스토리텔링으로 명성이 높은 감포읍을 찾은 도시 청년들을 지역 정착을 지원하고 지방 청년들과 도시 청년들의 협업과 네트워킹을 통해서 감포의 특색 있는 가자미 마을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청년들이 북적거리면서 지역 주민들은 청년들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북적거리면 좋지요. 촌에 사람도 없고 또 후대도 사라져가는 이 마당에 바닷가에 어류라든가 건어물을 또 개발해가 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 때문에 인해 가지고 이 지역이 뭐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죠.
가자미 등 지역 자원으로 청년을 낚는 가자미 청년마을 조성이 청년 유출과 고령화로 침체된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